안녕하세요. 청주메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마릴리스를 보여드릴게요. 꽃을 일찍 보려고 이 구근들을 제가 방에다가 들여놨어요. 아, 그동안 이 여기가 제가 자고 하는 침실방인데, 침대가 놓여져 있는 방인데 여기다가 키웠어요. 낮에는 어, 햇빛이 조금 어둡다 싶어서 창문이 작거든요. 이렇게 창문이 작아서 이 창문 틀에다가도 화초를 올려놓고 이쪽에 어, 다이를 하나 짜서 놓아, 놓고서 얘네들을 들여놨었는데, 어, 이 다이 짜는 일이 좀 늦게 진행이 돼 가지고 얘네들을 좀 늦게 들여놨어요. 일월 달에. 안 그랬으면은 십이월 달에 아마 들여놓고서 했을 건데, 제가 십이월 달에 좀 많이 아팠고 그래서 일월 달에 이 다이를 짜서 집에 이게 각목이 좀 있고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짜서 들여놨거든요. 이렇게 여기다가 어, 요 아이는 꽃피는 염좌. 우리 신부님 농장에 갔더니 어, 큰 나무 밑에 떨어져 있는 작은 가지가 있어서 그거를 말씀드리고 주워다가 했더니 여기에 뿌리가 나네요. 보이시죠? 오늘은 아마릴리스를 다 내놨어요. 아주 대공사 했습니다. 아, 쉬엄쉬엄 하면서 오늘 아침부터 했는데 여기 다이 물 청소도 하고 바닥도 좀 조금 청소하고 저쪽에 이 안쪽에 보관했던 화분들 내놓고 했어요. 이게 이제 실내에는 꽃이 없어요. 조금 꽃을 일찍 보려고 아마릴리스를 실내에다가 싹을 틔웠거든요. 여기 보세요. 요 아이가 얘가 뭐였지? 너도 붙이라고. 아우, 생각이 안 나, 이름이. 이렇게 분재형으로 제가 키웠어요. 너무 멋지죠? 꽃이 한 대에 한 송이씩 저렇게 펴가 올라와 가지고 곧 필 것 같아요. 꽃이 피면 상당히 이쁠 것 같고, 너무 길게 저렇게 나와서 또 꽃이 피면 무거워 가지고 쓰러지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음, 초연초도 밖으로 나왔습니다. 정말 창틀에다 올려놓고 햇빛 보여줘 가면서 이렇게 키웠거든요.
아마릴리스 키가 꽃대가 <laughs> 실내, 실내에서 키우니까 이렇게 컸어요. 엄청 컸어요. <laughs> 뼘을 한번 재볼까요? 한 뼘, 두 뼘, 세 뼘이 넘어요. 와, 그렇게 큰 애들이, 얘는 더 커요. 얘는 얘는 더 큰데 부러질까봐 얘가 너무 무거우니까 지금 꽃대가 두 개가 나오거든요. 잎도 이렇게 많이 나왔고 얘가 무거우니까 이 뿌리가 이쪽으로 기울었어요. 그래서 분재철사 아주 굵은 거를 가지고 이렇게 감아서 돌려줬고요. 바닥에 고정을 시켰습니다. 얘도 또 따로 이렇게 해놨고, 얘는 키가 더 클 거니까 나중에 또 한번 손 봐야 될 거고요. 또 얘도 이렇게 철사로 다 이렇게 감아서 돌려줬어요. 곧 필련지 어째 요 밑에가 살짝 어, 마른 느낌이 드는데 물을 언제 말렸었는지도 모르겠죠. 어, 여기 보세요. 어저께 보여드린 히아신스들이 더 활짝 폈어요. 여기도 지지대로 막 푹 쓰러져 있는 거를 지지대로 분재철사로 이렇게 고정시켜 줬고요. 어, 구근마다 모두 꽃대가 두 개씩 나오네요. 얘도 지금 두 개 나오고 여기 속에서도 여기 나오고 있고요. 근데 꽃이 이 빨간색 꽃분홍색보다는 이 연한 분홍색이 꽃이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여기는 웬 머리카락이야. <laughs> 여기 보세요. 겹꽃. 아우, 진짜 이쁜데요. 너무 예뻐요. 아, 내년에도 이 구근에서 이만한 꽃을 볼 수 있을지. 내년에는 이 조금 값이 나가더라도 이 겹 튤립을, 아니 겹 히아신스를 사고 싶어요. 안 잊어버리고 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여기 보세요. 또 여왕의 눈물이 꽃이 전체적으로 활짝 피지는 않았지만요, 폈어요. 이렇게 꽃잎이 말려 올라가면서 피는데요. 다 피지는 않았어요. 저 밑쪽에 몇 송이가 좀 남아 있거든요. 아, 다 필 때까지 얘네들이 시간을 끌어줄지 모르겠네요. 여왕의 눈물 멋집니다. 한 화분에 아, 꽃향기 정원님이 처음에는 꽃담 플라워스토리였잖아요. 근데 지금 꽃향기 정원으로 닉네임을 바꾸셨는데 한 화분에 이런 꽃대가 여러 개가 나왔었대요. 얼마나 진짜 이뻤을까 상상이 안 가요. 저도 한번 그렇게 어, 키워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새순이 두 개 나왔거든요. 작년에 한 대 나왔고 올해 한 대 나왔고, 어, 이 엄마한테서 또 새끼가 또 좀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꽃이 저도 한번 그냥 자르지 않고 두고 보려고 그래요. 여전히 마가렛도 저렇게 예쁘고요. 이제는 이 아마릴리스가 꽃 필 때를 기다립니다. 정성에 비해서 이 아마릴리스들이 개화 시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잖아요. 요 뒤에 두 화분은 잎만 이렇게 무성하게 나왔고 작년에 꽃 폈던 애들이거든요. 근데 아직 꽃대에 안 물고 나오고 있네요. 발레리나 행초가 아, 가양이 잎 끝자락에 색을 입기 시작했죠. 이렇게 틈실하게 크고 있습니다. 틈실하게. 해바라기 행초의 예쁨도 여전하고요. 암동초, 암동초입니다. 이 아이는 암동초. 가구수 행초도 이렇게 화분에 모아서 심었는데 계속 피고 있습니다. 아직 아기라서, 씨앗 뿌려서 키운 아기라서 요렇지, 아, 잘만 키우면 엄청 풍성하게 될 거예요. 튤립이 이제 거의 다 만개예요. 튤립이 정말로 예쁩니다.
요 색은 잎 끝에 살짝 보라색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오늘 날씨가 흐려요. 밤부터 비가 많이 왔어요. 어, 자주색도 시각적으로는 흑자주로 보이는데 화면상으로는 그게 아니죠. 어, 정말 예뻐요. 비행기가 엄청 다니네요 지금. 히아신스 향기가 이렇게 움직이면 정말 향긋합니다. 이제 사랑초들도 잠을 잘 시기인가 봐요. 우리 구독자님 집에는 벌써 잠자기 시작했다는데 저는 이렇게 계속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꽃대를 상당히 많이 올려주네요. 얘 이름도 알아가지고 써 붙였어요. 멸치랑 콩이랑 님이 보내준 사랑초가 몇 종 돼요. 얘는 신데렐라 문이라는 애는 겨우 꽃 한 송이 피고 잠잘라나 봐요. 꽃대를 다시 안 올려주고 있고, 얘도 이름을 모르거든요. 하얗게 깨끗하게 피고 정말 예쁜데 이름을 몰라요. 이름 알려주세요, 아시는 분들. 얘도 이름 몰라요. 한번 뭐야 뭐야 찍어서 올려봐야 되겠네요. 제가 작년에 금꽁의 다리 꽃 피었을 때 올렸었잖아요. 씨앗 파종해서 이렇게 많습니다. 분양할 거예요. 꽃 그림하고 함께 올려서 어, 분양을 할 거예요. 무, 모야모에 <clears throat> 보니까 예, 금꽁의 다리가 품절이 됐더라고요. 한 포트에 육천 원씩 팔던데 저도 이제 시간이 정리가 되고 하면 분양을 하려고 마음 먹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 지금 삼, 사십이 열두 판 있고요. 이쪽에도 열두 판 있어요. 공간 한 공간 어, 마련해 가지고 몇 포트 심어 가지고 어, 많은 꽃이 모아서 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좀 마련해서 예쁜 모습 담아 볼까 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는 또 찔레장미 작년에 한 가지 얻어서 삽목해 가지고 겨우내 이렇게 컸어요. 이 온실 안에서.
올해 꽃이 폈으면 좋겠는데 상당히 얘가 꽃이 작으면서 예쁜 아이거든요. 그래 이렇게 이제 분재철사로 저렇게 돌려줬어요. 돌려줘서 지금 이쪽이 어, 다이에만 정리가 됐지 이 옆쪽 이런 데는 정리 안 돼 있어요. 엉망이에요. 예, 오늘은 아마릴리스들 방에서 생활을 했었는데 이제 이렇게 바깥으로 나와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만나 뵙고요. 다음에는 또 어떤 꽃이 필지 저도 또 기대합니다. 요 꽃이 다음에는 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맛난 저녁 드시고 고운 밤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청주메주였습니다.